네, 주간 토픽 뉴스 포커스 후반전 포커스 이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름 휴가철이면 늘어나는 게 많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버려지는 애완동물, 반려동물입니다. 오늘은 버려지는 반려동물을 구조하고 반려동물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바꾸기 위해서 뛰고 있는 사단법인 제주동물친구들 김미성 동물지원팀장을 모셨습니다. 네, 쳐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 사단법인 제주동물친구들이란 단체에 대해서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뭐 다른 분도 모르신 분 많을 것 같은데 어떤 단체입니까, 여기가?
네. 일단 동물보호 운동을 하기 위한 동물보호 운동 단체고요.
예.
처음에 이제 한 2008년도에 인터넷 카페로 시작을 했어요.
예.
그러다가 2015년도 12월에 정식 사단법인으로 이제 출발한 또 도내 정식 유일의 동물보호 단체고요.
예.
예, 저희가 아직 만 2년이 안 되는 신생 단체이지만 그 사이에 굉장히 많은 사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예. 예.
네.
지금 제주동물친구들 회원 수는 몇 명 정도나 되고 있습니까?
한 8,000분에서 예, 실제 그 활동가 분들은 한 20분 이상 이 정도.
8,000명요, 제주에서만. 예.
예.
어떤 뭐 특별한 이슈가 있을 경우에는 뭐 수천 명이 모일 수도 있는 그런 조직을 갖추신 거네요, 그러면 일단.
네.
예. 제가 오늘 이제 제주동물 친구들을 그래서 한 분을 모신 게 뭐냐면 해마다 7월 그리고 8월 이 초 휴가철이 되면은 버려지는 반려동물이 상당히 늘어나고 이 동물들이 다 뭐 야생 동물 보호센터로 가고 하는데 요즘 현장에서 보시기에 버려지는 반려동물이 좀 늘고 있습니까?
네.
어떻습니까, 지금?
많이 늘고 있죠.
예, 예.
지금 이미 센터 쪽만 해도 저희가 이제 처음에 2년 전에 출발을 할 때 제일 먼저 시작한 사업이 그 센터에 봉사단을 보내는 일이었어요.
예. 예.
그 당시 1년에 입소되는 아이들이 이제 유기동물들이 2,000마리 정도라고 했다면 작년에가 한 3,000, 올해는 지금 전반부 지났는데 이미 2,500마리가 넘었대요.
예. 예. 아.
그러면 2017년도만 했을 때 4,000에서 5,000마리 정도 유기동물이 들어올 수도 있는, 입소될 수도 있는 거죠.
예. 예. 반려동물이 제주에서 주로 어떤 곳에 지금 버려지고 있습니까?
그거는 버리는 사람 마음이니까 정답을 얘기를 하자면 집에서 먼 곳, 예, 집에서 먼 곳, 찾아올 수 없는 곳.
예. 주로. 예.
그러면 그리고 하나 더 사람들의 눈에 덜 띄는 곳. 본인들도 양심에 꺼리끼는 거예요.
예.
그래서 뭐 중산간 도로나 산속 혹은 바닷가, 해수욕장 이런 쪽에다가 주로 많이 유기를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뭐 사석에서는 뭐 이거 제주도 사람들이 버리신 게 아니다, 관광객들이 데리고 와서 버렸다 이런 얘기하는데 아니죠. 그건 뭐 제주도에 사시는 분들도 많이, 많이 유기동물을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그렇죠. <laughs>
예. 그리고 저희가 한 2주일 전쯤에 그 한경면 고짜월에 버려져 있는 고양이를 취재한 적이 있습니다. 보니까 이동장에다가 사료도 가득 넣어가지고 같이 버렸던데 이런 정도로 반려동물을 생각하는 사람이면 버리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어떤 경우에도 일단 반려동물은 버리면 안 되는데
왜 이렇게까지 하면서 버린 걸까요? 심리적으로 좀 분석을 해보자면.
버리는 이유들이 사실 몇 가지가 크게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사실은 동물병원비도 한몫을 하고요.
예.
비싼 동물병원비. 이제 반려동물들이랑 평생을 살아야 되는데 얘네가 나이를 들수록 병원을 가야 될 일들은 많거든요.
예.
근데 사람은 정말 병원비보다 더 많은 동물병원비가 나오기 때문에 그거를 감당하기가 좀 힘들어서 포기하는 경우, 그 다음에 이사 가는 경우, 원치 않게 알레르기가 생기는 경우, 아이가 태어났는데 아이가 알레르기였어요.
예. 예.
동물 알레르기, 뭐 이런 경우도 있고요.
예.
또 하나 아까 잠깐 관광객 얘기가 나왔는데 그 1년 제주살이 혹은 단기살이로 오셨던 분들이 이제 유기하는 경우들도 많은 걸로 파악되고 있어요.
예. 예. 예.
특히 칩이 있는 경우들이 그런 경우가 많은데 잠깐 왔다가 외로워서 했다가 돌아갈 때 그냥 유기하고 돌아간다든가 뭐 이런 경우들도 많은 것 같아요.
예. 키우다가. 예. 그 버려지는 반려동물들이 거의 대부분 유기동물 보호센터로 일단 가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 수용할 수 있는 마리수가 한 200마리 정도라고 제가 들었던 게 있는데 뭐 몇 년 전입니다만은 현재 수용할 수 없는 상황이 있네요. 그럼 이렇게 전반부에만 2,500마리가 발생했으면
그러니까 수용 가능하게 개체수 조절을 하죠.
안락사를 계속 시키고 있군요.
예.
분양이 한 100마리가 들어온다 그러면 분양되는 비율과 안락사되는 비율이 어느 정도나 됩니까? 그쪽에.
입양이 29%였고요.
예.
나머지는 일단 자연사 혹은 안락사라고 보시면 돼요. 반환이 있을 수 있고요.
예.
근데 반환의 경우는 사실 거의 드물어요.
예. 입양 29%.
예, 네.
나머지는 찾아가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다 안락사 되고 있군요.
대부분은 예, 네, 네.
그럼요. 그 회원분들이, 그 동물친구들 회원분들이 봉사활동을 하기 위해서 매주 유기동물 보호센터로 뭐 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그쪽에 버려진 동물들이 실제로 이렇게 아프거나 문제가 있는 동물들이 많습니까? 그렇게?
일단 다치는 아이들이 들어와요.
예.
교통사고 있는 아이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가끔 올무에 걸린 아이들이 있고요.
예.
그다음 제주 특성상 피부병이 많아요.
예.
진드기에 의한 습한 기온이랑. 그런데 사실 이런 친구들에 대한 그 건강관리나 치료 부분에 있어서 지금 센터의 예산이나 인력으로 관리가 힘든 부분이 있는 건 분명해요.
예. 예.
그리고 건강한 개체로 사실 들어오는 친구들도 이게 본인 집이 아니잖아요.
예.
집단 사육에서 오는 이런 스트레스나 질병에 노출돼서 점점 점점 쇠약해져 가는 경우도 있고요.
예.
가장 중요한 건 센터가 아이들이 오랜 시간을 머무는 곳이 아니에요.
예.
예, 그렇다 보니까 이제 센터에서도 그 부분에서 오는 이제 관리 허점이 분명히 있어요.
예.
오래 있을 게 아니다라는 것 때문에. 그래서 저희는 이제 늘 강하게 주장하는 바가 얘네가 여기서 뭐 1년을 있든 혹은 몇 달을 있든 며칠을 있든 짧은 시간 동안이라도 있는 동안만큼은 최고의 대우를 해줘라.
예.
좋은 거 먹이고 잘 치료해주고 이제 요렇게 센터가 되어야 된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돼야죠.
예산하고 인력이 뒷받침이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근데 그런 부분들은 많은 그런 요구들을 하고 계시는 게 또 활동 중에 하나시겠네요, 그럼요.
네, 그럼요.
예, 예. 그리고 지난달에 그 KB 금융연구소에서 또 반려동물 실태 조사 결과란 거를 재미있는 걸 발표를 한 걸 제가 우연히 봤었는데, 제주에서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구가 38%로 전국 최고였습니다. 전국 평균이 한 30% 정도였는데 왜 이렇게 제주에 반려동물을 키우는 그 가정이 많다고 보십니까?
일단 주거 형태랑도 관련이 있고요.
예. 예.
이게 아파트가 아닌 단독들이 많고 또 하나가 이제 정확히 엄밀히 말하면 반려동물이라기보다는 가축의 의미로 기르는 뭐 농가나 과수원, 혹은 시골에 왜 의뢰껏 마당 있는 집들은 강아지 한 마리 있고, 근데 또 문제는 그 강아지들을 또 풀어놓고 사신단 말이죠.
예. 가축. 예. 예.
그러면 이제 애들이 자유롭게 다니면서 또 이렇게 새끼를 낳고 이러다 보니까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
예. 예. 실제 이제 집안에 같이 사는 반려동물 비율을 따지면 이렇게 높진 않을 거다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네, 그리고 다 합쳐진 거니까 어쨌든.
예. 제주가 일단 반려동물을 키우는 집이 다른 지역에 보다 많다는 거는 그만큼 반려동물을 버릴 수 있는 유기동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더 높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면?
그러니까 정말 준비된 입양이 돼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잠시 외로워서 혹은 뭐 아이들 정서에 좋다니까 혹은 아무튼 뭐 좀 예쁘니까 충동적으로 준비 없이 아이들을 데려왔다가 나중에 뭐 민원이나 이제 어려운 일이 생기면 금방 포기하게 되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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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저희는 많은 사람들이 반려동물을 기르는 걸 원하지 않아요.
예.
준비된 사람들이 소수일지언정 준비된 사람들이 반려동물을 길렀으면 좋겠어요.
예. 그런데 제주에서 애완동물을 구할 수 있는 게 쉽지 않습니까? 뭐 애완동물 샵도 상당히 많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장난감처럼 샀다가 버려지는 반려동물도 상당히 많은데 제주에 이 애완동물이 공급되는 루트가 어떻게 돼 있습니까? 제주에 뭐 그 이른바 그 강아지 공장, 고양이 공장 이런 게 있습니까, 지금?
네. 있죠. 네, 있고요.
예.
근데 제가 흔히들 모두 이제 그 강아지 공장, 고양이 공장 하면서 이런 거에 좀 굉장히 자극적인 소재니까 이제 거기에 관심들을 많이 가지시는데 그것 못지않게 그 공급되는 비율이 정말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게 가정 분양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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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정 분양.
예.
이게 많은 분들이 사실 모르시는데 가정분양이 불법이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흔히 이제 맘카페나 이런 데서 보면 뭐 우리 강아지가 뭐 새끼를 낳았어요, 뭐 얼마에 분양해요 이런 글들이 올라오거든요. 다 불법이에요.
예.
10,000원을 받아도 불법이고요. 우리 똥강아지가 새끼를 낳았어요, 믹스견 다 불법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동물 판매는 시청에 신고를 해야 되고요.
예.
그게 안 되는 경우에 이제 과태료 부과까지 되는 부분이거든요.
예.
근데 사실 많은 분들이 이게 워낙에 관습적으로 이어져 내려오다 보니까 이 부분이 이제 법이 바뀌고 그렇게 됐다라는 걸 모르고 지금 계신데 이 부분이 많이 홍보가 되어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예. 예.
가정교배에서 인한 그런 그 판매 이런 부분들이 강아지 공장 못지않다라는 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예.
아, 그리고 재래시장 마찬가지.
예, 예.
5일장에서 동물 판매되는 것도 불법이어서 저희가 이제 작년부터 그거에 대한 불법 사항임을 이제 도민 상대 캠페인이나 이제 시청 쪽으로 계속 어필을 했고 현재는 안 보이실 거예요.
예, 예. 예. 예.
재래시장 가셔도 5일장 가셔도. 네.
그러니까 애완동물을 공급받아서 판매할 수 있는 그런 루트가 상당히 많아서 이게 정말 실제로 키우고 싶은 사람만 키울 수 있는 여건을 만든다는 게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상당히 많은 노력을 더 하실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예.
네. 그건 인식의 문제니까.
얼마 전에 그 축산진흥원에서 제주견을 분양하는 과정에서 뭐 제주 동물친구들 회원들이 가서 항의도 하시고 문제제기를 많이 하셨던데, 제주견을 이제 3만 원, 5만 원 싼 값에 팔아서 결국 또 버릴 수도 있다는 그런 걱정 때문에 그런 그 단체 행동을 하셨던 거 아닙니까?
네. 예, 일단 제가 이 기회를 빌어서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가 제주개이기 때문에 간 게 아니에요.
예. 예.
그러니까 그 품종 때문에 간 게 아니라 일단 관에서 개를 분양하는 방법이 추첨을 통해서 여과 없이, 그러니까 검증되지 않은 사람들한테 마구잡이로 입양을 보낸다는 그 사실 때문에 일단 강력하게 항의를 하는 거고, 했던 거고, 그렇다면 추첨이 왜 안 되느냐.
예. 예.
이게 뭐 생명을 물건 팔듯이 경품 팔듯이 했다라는 뭐 이런 생각도 물론 이제 기본적인 거지만 이제 현실적으로 들어가면 이 유기동물이나 들개 이런 게 이미 사회 문제잖아요.
예. 예.
아까 유기동물 보호센터의 그 수천 마리의 개들과 그다음에 들개 때문에 민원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거든요, 요즘.
예.
이게 그래서 이미 사회 문제고 거기다가 들어가는 비용이 해마다 늘어가고 있는 판에 이렇게 검증 안 된 사람들한테 마구잡이로 보냈을 경우에 걔네가 또 새끼를 낳고 얘네가 또 유기되고 결국 사회 문제를 관에서 야기를 시키고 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강력하게 이제 제동을 걸었던 거죠.
예. 넌 유기동물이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을 최대한 줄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시는 거네요, 그럼요.
예. 네. 네, 그렇죠.
예, 예.
그리고 거기 그 종부전이라는 부분도 사실 그 무의미한 게 제주견 이미 뭐 맘카페 같은 데 보면 저희 개가 엄마 개가 믹스견, 아니, 제주견이고요.
예. 예. 예.
아빠 개가 믹스, 뭐 진돗개예요.
예.
해서 이미 나온 그런 그 믹스견들을 또 많이 판매하는 글들이 있어요.
예.
이미 그러면 종부전도 사실 무의미해지는 거죠.
저도 이제 말티즈를 3년째 키우고 있는데 병원 한번 데려가면 사람 병원비 한 10배 이상 나옵니다.
네. 그렇죠.
병원만 나올 때마다 저걸 버릴까 이런 생각을 가끔 하긴 하는데 이 동물 치료비를 낮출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제 동물병원비 같은 경우가 정말 그 발목을 잡는, 평생 반려로 가는 게 발목을 잡는 부분인데, 그러니까 동물병원 그 병원비 수가에 대한 어떤 그 법적인 그런 가이드라인이나 뭐 병원 자체 내에서 하든지 그런 가이드라인 같은 게 있었으면 좋겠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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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혹시라도 모를 병원들의 담합이 있다라면 이제 그런 부분도 이제 중앙에서 뭔가 이렇게 이야기가 되어줬으면 좋겠고요.
예.
그다음에 항간에서는 이제 동물 그 보험이나 뭐 이렇게 의료보험, 사람 의료보험처럼 이런 얘기도 하는데, 그래서 저희 재동친에서는 그 중성화 지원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예. 예.
그런 병원비 때문에. 그래서 시골의 믹스견들 대상으로 전액 저희가 중성화비를 지원을 해드렸어요.
예.
지금 1차, 2차 됐고요.
예.
이제 3차 계획 중이고, 그다음에 그 동물보건소도 지금 저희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런 동물병원비 부분 때문에.
예.
예.
그리고 또 얼마 전에 그 제주 시내에서 뭐 가까운 동네입니다만은 오토바이에다가 뒤에 개를 매달고 끌고 다니면서 결국 죽게 만든 그런 동물학대 사건이 있었는데 사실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반려동물에 대한 인식이 좀 부족해서 벌어지는 일 아니겠습니까? 결국엔 이런 문제도 결국은.
반려동물에 대한 인식이라기보다는 저는 그냥 인성이라고 생각을 해요.
인성이요.
예, 그러니까 이게 그분한테는 반려동물이 아니었어요.
예.
분명히. 그냥 가축이었어요. 근데 아무리 가축을 도살할 때도 최소한의 고통으로 죽여야 된다는 법적 조항이 있고, 이게 법까지 안 들어가도 어떤 살아있는 생명에 대해서 그렇게 잔인한 방법으로 대하는 사람은 분명히 사람한테도 그렇게 잔인하게 대해요.
예. 예.
예, 그래서 그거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 현장은 가보셨습니까, 그때? 그 사건 때?
네, 네, 당연하죠.
예. 이 제주동물 친구들이 버려지고 또 학대받는 그 반려동물들을 구조도 하고 보호도 하고 계신데 구조를 하게 되면 어떤 방법으로 어떤 그 사안에 대해서 구조 활동을 나가십니까? 그러면?
네, 이 부분이 굉장히 저희로서는 이 질문이 나올 거라고 구조가 저희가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동물보호단체다라고 하면 구조단체라고 생각을 해요.
예. 예. 예.
TV 프로그램에서 뭐 이렇게 뭐 그런 것들이 많이 나와서 뭐 여기에 아픈 아이가 있어요.
예.
데려가 구조해 주세요. 이러면 정말 슈퍼맨처럼 나타나서 막강한 인력과 장비를 가지고 해결해낸다라고 생각을 실제로 많이들 하셔요.
예.
근데 저희는 구조를 목적으로 생긴 단체가 아니에요.
예.
그리고 동물 보호가 그러니까 동물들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시설도 갖추고 있지 않아요. 그런데 하다 보면 반드시 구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분명히 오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나름의 구조자 원칙을 가지고 있어요.
예.
그래서 구조해 주세요 제보가 들어왔을 때 그러니까 여기 이런 애가 있으니까 네 알아서 하세요가 아니라 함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구조에서 그 제보자께서 임보든 임시보호든 입양이든 어쨌든 구조 전반적인 과정에서 함께 동참을 해주셔야 돼요.
예. 예.
네, 그런 원칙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 주변에 뭐 어떤 개를 한 마리 구조하라고 요청을 하게 되면 그 개를 구조했을 때 임시로 돌봐주는 역할까지 해야 된다고 보시는 거잖아요, 그럼요. 예.
임시로 보호를 하시든 본인이 하시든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그분의 상황에 따라서 안 될 수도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서로 이제 이야기를 주고 받는데 어쨌든 책임 전가를 하지 말라는 거죠.
예. 아, 예. 뭔 말인지 알겠습니다.
네. 네.
예, 예, 예. 그런데 이게 구조 활동이라든가 뭐 이런 뭐 응급 상황에 가실 때 결국은 뭐 비용적 부담도 있고 시간적 부담도 많은데 또 외부 지원이나 이런 건 좀 받고 그 재단이 운영되고 있습니까?
네.
어떻습니까?
뭐 다른 지원 전혀 없고요.
예.
회비, 그러니까 정회원들의 회비, 후원 회비.
회비로. 회비로만.
예.
뭐 많이 부족하지 않으십니까, 그러면?
네, 많이 후원해 주십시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예.
<laughs>
그리고 그 제주 동물 친구들에서 작년까지 뭐 최근까지 제주 시내에 있는 어린이집을 이렇게 쭉 돌면서 반려동물 보호 교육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떤 반려동물에 대한 인식을 어릴 때부터 좀 바꿔놓고 하면 좀 바뀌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 때문에 하신 것 같은데 어떤 교육을 좀 하고 계십니까, 지금?
네. 아직 많이 돌지는 못했어요. 예, 그런데 예, 제가 유일하게 얼굴이 밝아지는 분.
예. 예.
<laughs> 아이들하고 동물들하고 정말 닮았어요. 정말 똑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일단 아이들하고 생명에 대한 이야기, 살아있는 것들의 이야기들을 하고요.
예.
그러니까 저희가 구조한 아이들의 얼굴 표정을 보면서 어떤 표정인 것 같아? 그러면 아이들이 정말 정확하게 맞춰요. 얘 기분 좋았어요.
예.
기뻐요. 슬퍼요. 아팠어요. 이렇게 아이들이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너희들은 어떨 때 아프니? 그리고 어떨 때 슬프니? 그럼 또 아이들이 정확하게 동물들이랑 똑같아요.
예.
엄마랑 산책할 때 기뻐요. 맴매하면 슬퍼요. 이렇게. 그러니까 얘네라 우리가 감정이 똑같다라는 거를 아이들한테 가르쳐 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얘네가 장난감이 아니고 살아있는 것들이 이제 결국 우리 가족으로서 끝까지 가야 되는 거.
예.
그리고 봉사견들이 있어요. 봉사견들이랑 같이 이제 교감도 해보고 이제 같이 산책도 해보고 친구 되는 법을 가르쳐 주고요.
아. 예.
그러면서 제가 늘 마지막에 당부를 하는 게 있어요.
이쁘지? 애들이 너무 이뻐하거든요.
예.
이쁘지? 집에 가서 엄마한테 강아지 사달라고 조르지 마. <laughs> 절대로 안 돼.
예.
네.
그리고 이 반려동물에 대한 어떤 인식이 좀 좋아지려면은 뭐 가끔 가다가 뭐 개에 물린다든가 이런 그 관리 문제점이 있어서 이걸 뭐 애완동물 에티켓, 뭐 페티켓이라 그러는데 이 부분이 좀 중요한 부분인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 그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한테 좀 알리는 활동도 하시지 않습니까, 지금?
네. 네, 굉장히 중요하죠.
예.
그러니까 이게 저희는 그렇게 생각해요.
예.
우리가 동물들이랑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듯이 동물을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혹은 무서워하는 사람도 있어요.
예.
다 같이 그 사람들도 우리랑 같이 늘 더불어 살아가야 되는 세상이 돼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요즘 나타나는 이런 그 여러 가지 그 뉴스 같은 거 많이 나오잖아요.
예.
안전사고나 이런 것들. 이게 뭐 반려 문화가 정립되지 않은 상태에서 반려 인구가 막 갑자기 증가를 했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에티켓을 아직 못 배운 거예요. 그래서 늘 가장 중요한 거 산책할 때
예.
목줄 필수, 그 다음에 배변 봉투 필수. 목줄을 안 했을 경우에 최초 5만 원에서 10만 원 미만까지 그 과태료가 있고요.
저 잘 안 하는데.
예, 꼭 하셔야 돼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건 안전 문제예요.
예.
왜냐하면 저는 아우 막 그 교통사고.
예. 예.
예, 그 왜 목줄을 안 하고 다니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사람에 대한 안전도 물론이거니와 그 개의 안전과도 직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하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배변 봉투, 이거는 최고 50만 원 미만의 과태료입니다.
예.
예, 그리고 견종에 따라서는 입마개도 하셔야 돼요.
예.
예, 그리고 이런 기본적인 에티켓이 반드시 지켜져야 되고요. 우리 개는 안 물어요 가 아니라 저는 애들한테 그렇게 얘기를 해요. 세상에 안 무는 개는 없다. 나쁜 개는 없듯이 안 무는 개는 없다. 그러니까 늘 언제 어떤 돌발 상황에서도 이 안전사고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하셔야 되고, 등록제, 이 기회를 들어서 동물 등록제, 예, 반드시 해달라고.
예. 예.
병원에 가시면 이제 동물 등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예.
이제 강아지 몸에 칩을 삽입하거나 외장형으로도 할 수 있어요.
예.
그래서 반드시 동물 등록제 하셔야 되고요. 네.
뭐 이것저것 말씀하신 것처럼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laughs> 목줄 꼭 하셔야 돼요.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 하겠습니다.
동물 등록제 하셨어요? <laughs> 네. 아, 안 하셨구나.
<laughs> 예.
<laughs> 꼭 하십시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반려동물에 대한 인식을 바꾸는 게 단시간에 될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네.
상당히 장기간 그리고 반복되는 어떤 그 교육이라든가 프로그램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뭐 어떻게 이런 문제들을 좀 풀어나가실 계획이신지.
그럼요. 해야 될 일이 그래서 굉장히 많죠.
예.
일단은 홍보, 교육, 교육과 홍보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그런 민원 전화들을 저희도 받아요.
예.
이제 그 반려동물을 싫어하시는 분, 무서워하시는 분들의 제보 저기 민원 전화, 그런 분들과의 뭐 갈등 조정이라든가 어쨌든 해야 될 일들은 앞으로도 굉장히 많습니다.
예. 예. 애완동물에서 이 반려동물이란 걸로 바뀐 게 얼마 되지 않았는데 앞으로 이 반려동물들이 사람들 옆에서 같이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시는데 더 많은 노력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반려동물뿐만이 아니라 전반적인 동물.
예.
네, 네.
예.
<laughs>
저도 같이 좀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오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